입니다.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낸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곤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서둘러야 한다.
프로토스, 차우사라를 기억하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슨 일이죠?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예.
어, 안 돼. 간헐천 있어야 돼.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 나? 확실해? 뭐 시키면 해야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갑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나의 자치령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확실해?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만 있나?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한다면 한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나? 확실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힘 좀 써볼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이고, 나 죽네.
한다면 한다.
뭐든 움직여. 어, 움직여 볼까요? 그렇게 하지요. 드디어 시작.
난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라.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있어. 진정. 나? 확실해? 훈련은 됐다고.
이 총 팔아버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누가 또 화난 거지? 늑...
난 나쁜 남자야.
나한테 불만... 나? 확실해? 아, 정말 피곤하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서 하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열받게 하지 마라.
유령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건설할 수 없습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적과 마주쳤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총 팔아버릴.
뭐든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좋다. 난 못하는 게 시간 낭비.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유령 작전 개시.
왜? 뭐 그래서 내가 어디 건 뭐지? 온종일 자신이 두려워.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고 생각해보자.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하늘에서 죽음이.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간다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 전쟁에 인간인의 자리는 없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아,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난 나쁜 남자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난 못한.
건설로봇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진.
아, 이걸 또 보네요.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황제님이십니까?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우리가 상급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늘에서
나의 자치령이다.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옳든 그르든.
주의를 집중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오늘 상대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하늘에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지. 계속하세요.
적과 마주쳤습니다.
네네.
난 나쁜 남. 왜? 뭐? 열받게 하지 마라. 사신이 두렵지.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열받게 하지 마라. 말해봐라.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사박의 적이다. 네. 준비 완료. 네. 주의사항은 분부대로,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진. 네. 준비 완료. 언제 어디서나
누굴 처리해줄까? 그래서 내 사신이 두렵지 않나?
함께 싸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열받게 하지 마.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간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그렇고 말고.
열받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우리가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가 한수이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뭐예, 그게 다냐?
시간 낭비.
중요한 일인가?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깃발을 휘날리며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하늘에서 주... 말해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열받게 하지 마.
사신이 두렵지 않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리며 나의 자치령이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
피할 수 없다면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모두가 굴복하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그렇게 하죠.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확실해? 옳든 그르든. 뭐 시키면 해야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사방이 적이다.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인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나쁜 남자야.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상태 좋습니다. 명령대로. 명령 대기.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분노를 깨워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끝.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시간 낭비 말지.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이제 발효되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열받게 하지 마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여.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하늘에서 죽음이 괜찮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구송 준비 완료.
해야만 하는 거다. 저그를 내보내.
아, 이걸 못 보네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너무 미치는 마세요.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분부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나의 당신이 누구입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에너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남자야.
연결됐소.
구송 준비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오, 사령관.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보고만 있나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마치 지옥의 사자처럼 싸우는 기억해두겠다.
시작!